저는 무조건 봉지 불닭파기 때문에 봉지 불닭을 끓여서 타코야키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컵 불닭 먹을 바에는 안 먹어요. 무조건 봉지 불닭. 저만의 이제 불닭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또 불닭 요리사거든요. 불닭 소믈리에로서 이게 물을 다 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익었거든요. 그래서 물을 물을 찰박찰박하게 남겨두시고 이렇게 소스 넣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살짝 물을 남기고 이렇게 졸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아주 소스를 가득 머금어가지고 지금 되게 안 매워 보이죠? 이게 아주 나중에 맛있게 됩니다. 원래는 그냥 먹지만 플레이팅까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후식으로 이것도 먹을 거예요. 마실 게 없어서 물이랑 잘 먹겠습니다.
와우, 섹시푸들.
음, 너무 맛있다. <clears throat> 이번에 같이 먹어볼게요.
네.
Who make this? Who make this?
지금 거의 아홉 시인데 첫 끼예요. 제가 이거 후드티에 썰이 또 하나 있는데, 이번 여름에 친구가 플리마켓 행사한다고 해서 예전에 간 적이 있었는데, 뭐야? 간 적이 있었는데 구경하는데 그 연예인 애장품 코너가 있었어요. 거기 이제 갔는데 저한테 이 후드티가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엑소 수호님의 후드티라고 해가지고 지금 완, 완전 기모에 완전 따뜻하거든요. 그땐 여름이었는데 그래서 입을 일은 없었지만 엑소 세훈님의, 세훈님? 후, 엑소 수호님의 후드티라는 말에 혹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었던 후드티예요. 그래서 지금 처음 꺼내서 입어봐요. 괜찮나요? 음. 진짜 타코야끼는 불닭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왜 자꾸 뜨는 거야? 여러분들은 면 밥빵 중에 어떤 거 제일 좋아하세요? 전 딱 면 밥빵 순이에요. 면 밥빵. 타코야끼 중에 호시 타코야끼 있거든요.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내가 소리 녹음 되는 거겠지?
끊겼네. 이 선풍기는 제가 치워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아직 같이 있어요. 음. 음, 여러분들은 맛있는 걸 먼저 먹는 타입이세요? 나중에 먹는 타입이세요? 항상 고민되지 않아요? 근데 저는 나중에 먹는 파긴 합니다. 마무리가 맛있어야 돼서. 왜 자꾸 뜨는 거야? 감사합니다. 짜잔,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드셔보셨어요? 요즘 두바이 쫀득 쿠키가 난리잖아요. 근데 저는 두바이 쫀득 쿠키 먹어보진 않았는데 그 씨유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거 진짜 맨날 찾아다녀요. 그래서 재고조 해가지고 오늘도 구했습니다. 편의점을 진짜 몇, 한 네 개는, 네 개는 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쿠키는 아니고 떡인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씨유에서 이거 보이신다. 그럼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사서 드셔야 됩니다. 이게 좀 잘 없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clears throat> 두바이 쫀득 쿠키도 이런 맛인가?
그럼 잘 먹었습니다.